자, 이번 교안은 고 싶다죠. 네, 그러면 여기 목표에도 고 싶다를 활용해서 자신의 희망을 말하고 상대방에게 희망을 물어볼 수 있다. 이렇게 하면 좋겠죠. 네, 이렇게 교사 학생 발화와 어, 핵심 어, 수업 내용 구분해서 썼습니다. 네, 어, 좋습니다. 넘어갈게요. 자, 근데 이게 피피티가 여기 정보가 좀 많아요. 고 싶다는 희망이에요. 그래서 희망 나타내기, 희망 질문하기보다 그냥 희망 하나만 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문제 상황 막 이렇게 희망하기 이런 게 좀 많아요. 이거, 이거는 그냥 여기 피피티에 빼고요. 선생님이 그냥 말로 하면 돼요. 네, 저는 어, 모자를 사고 싶어요. 요거 얘기하기 전에 저는 모자가 없어요. 모자를 이렇게 얘기할 때는 약간 이렇게 간절하게 막 두 손을 모으고 모자를 사고 싶어요. 이런 식으로 얘기해야 되겠죠. 뭐 교안에서는 이런 것들이 구성이 드러나지 않겠지만 요거는 나중에 실습할 때 여러분이 하겠지만 그런 것들을 상상하면서 써야 되겠죠. 그래서 요 말들이 있어야 되긴 합니다. 근데 피피티에 넣는 게 아니라 이 고 싶다의 의미를 요 한 문장으로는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그거는 어, 선생님이 그냥 말을 하지 피피티에 넣어주지 마세요. 피피티에 문자 정보가 너무 많으면 안 됩니다. 저는 수영을 잘 못해요. 아, 수영 정말 잘하고 싶어요. 이렇게 간절하게 두 손을 모으는 이런 모습을 하면서 얘기해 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피피티 조금 수정하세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바로 활동이 나오네요. 어, 이러면 안 되는데요. 네. 지금 고 싶다의 보통 의미를 설명한 다음에 이게 몇 급이죠? 이에이예요. 초급이잖아요. 그러면 의미를 설명한 다음에 보통은 형태를 설명하죠. 그리고 의미 설명한 다음에 의미 연습도 해요. 형태 설명한 다음에 형태 연습도 들어가요. 의미 연습은 어떻게 들어가는가? 그냥 피피티 슬라이드에 예문 한 두 개 정도 보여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는 밑줄 치고 고 싶다 해서 고 싶어요 해서 요 빈칸의 내용을 채워보는 이런 연습을 할 수 있겠죠. 이렇게 하면서 의미를 확실하게 이해했는지 한 번 더 확인하는 그런 작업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형태 설명해야 되죠. 물론 이제 고 싶다는 자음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형태가 바뀌지 않아요. 그래도 받침의 유무에 따라서 어, 형태가 바뀌지 않는다는 것. 그래서 가다, 먹다 두 개 넣어도 형태가 안 바뀐다는 것. 어, 형태가 안 바뀌더라도 그런 것들을 설명해 줘야 됩니다. 초급이니까. 그런 피피티가 또 빠졌어요. 그 다음에 형태를 가르쳤다면 형태 연습하는 피피티가 간단하게라도 들어가면 더 좋고요. 그런 다음에 이런 활동들이 들어가야 됩니다.
그리고 활동 앞에에도 아까 형태 얘기했죠? 활동 앞에에도 사실 여기에 워크북이 더 들어가면, 들어가야 되죠. 워크북에 이제 질문에 대답하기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. 그거 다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런 활동이 들어가면 좋겠습니다. 이해되시죠? 그래서 상당 부분이 생략되어 있습니다. 고 싶어요 학생들이 재밌게 할 수 있는 그런 활동인데 여기 조금 아쉽네요. 여기에 연습문제 일 번 해보세요, 연습문제 이 번 해보세요 라고 했는데 이게 연습문제가 아니라 약간 활동 같은 느낌이에요. 어, 연습문제는 우리 교재에 어떤 어, 질문에 대답하기 같이 약간 닫힌 질문이고, 활동은 여기 있는 것처럼 여러분은 뭐 하고 싶어요 같이 좀 열린 질문이에요. 그래서 연습문제와 활동을 구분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연습문제라고 한다고 했는데 이거 두 개 다 연습이라면 그럼 활동은 뭔가? 네, 자신의 목표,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발표하는 활동한다. 그러면 결국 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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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슷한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 앞에 있는 것들은 좀 워크북 활용해서 너무 열린 게 아니라 자기 생각 말하는 게 아니라 닫힌 걸로. 그래서 질문에 대답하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거예요. 그런 연습 문제를 좀 더 추가하고 연습 문제와 활동을 구분해라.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